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들뫼곳간입니다. 본격적인 나물 시즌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한 한두 주 정도는 더 여유가 있는 것 같은데요. 남쪽에서는 벌써 시작되었고 중부 이북에서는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는 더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가 봄철에 나물 중독사고 가장 많이 일으키는 식물이 앞에 보이는 동의나물입니다. 근데 이런 동의나물이 예전에는 보릿고개 시절, 없이 살던 시절에는 춘궁기에 다 채취해서 반드시 삶아서 독성물질 우려내고 말려놨다가 묵나물로 사용을 했습니다. 묵나물로 사용을 하려면 또 드실 때 데쳐야 되잖아요. 이렇게 두 번 정도 삶고 데치고 하는, 말리고 하는 과정에서 여기에 함유되어 있는 아네모닌이라는 독성물질이 다 제거가 됩니다. 뭐 조금씩 남아있지만 그게 생명에 지장을 줄 정도로 심각한 독성을 일으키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왜 못 먹게 하느냐? 곰취와 닮아서 많은 분들이 생으로 드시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겁니다. 아네모닌은 미나리 아제비카 식물에 대부분 들어있는데 생으로 섭취했을 경우에 과량 섭취하거나 민감하신 분들은 이 생명도 위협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독성이 강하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동의나물이 곰취하고 닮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걸 보시면 생으로 드시잖아요. 곰취도 생으로 먹는 나물이고 곰취를 데쳐서 드시는 분은 거의 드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중독사고가 많이 일어나는데 여러분은 이 구별하는 법 어떻게 알고 계십니까? 여기 가장자리가 톱날이 미미하다, 줄기가 전부 초록색이다, 잎맥이 그렇게 선명하지 않다. 대부분 이제껏 지상파 방송, 유명 유튜버들, 그리고 각종 포털 사이트의 블로거들은 이런 식으로 설명을 했습니다. 톱날이 미미하고 줄기가 초록이고 잎맥이 곰취와 다르게 흐릿하다, 뭐 요런 정도로 말씀을 했어요. 거기에 덧붙이자면 꽃은 동의나무는 오월에 피고 곰취는 가을에 핀다. 둘 다 노란색 꽃이다.
이 정도의 설명을 들으시고 곰취와 동의나물을 구별하실 줄 아는 분들이라면 산나물 중급자 이상은 다 되신 분들입니다. 하지만 이 중에서도 꽃이 없거나 지역에 따라서 곰취하고 동의나물을 혼동하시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등산 가셔서 곰취라고 판단하고 드셔야 되겠다. 근데 아리송하다, 긴가민가하다. 자, 여기 못생긴 제 손이 있습니다. 여기는 손등이고 이걸 이제 뒤라고 생각하시고 여기를 앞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이 손등의 앞과 뒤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게 앞인지 뒤인지 이거 구분 못 하시면 동의나물 드시지 말아야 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가르쳐 드리는 동의나물 구별법은 이렇습니다. 동의나물은 자생지가 어디든 습지에 있든 깊은 산에 있든 낮은 곳에 있든 재배했던 간에 밑에 쪽을 보시면 이렇게 새순이 올라옵니다. 자, 이쪽에도 새순이 올라오죠. 곰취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새순이 올라오는데 동의나물은 어떤 곳에서 자생하든지 간에 앞쪽으로 말려서 올라옵니다. 앞으로 말린 거 맞죠? 그죠? 여기 앞으로 말린 거 확실하죠? 자, 요것도 앞으로 이렇게 말려서 올라옵니다. 앞으로 말려서 올라오다가 성장하면 잎이 퍼지는 게 동의나물입니다. 모든 게 다 동일합니다. 여기도 앞으로 말려 있습니다. 이게 한번 싹이 나고 마는 그런 식물이 아니기 때문에 계속해서 싹이 납니다. 뜯으면 또 싹이 나고 싹이 나고 하기 때문에 맨 밑에 아래쪽을 살펴보시면 이런 식으로 앞으로 잎이 말려서 올라오는 이것은 동의나물입니다. 이것만 구분하시면 생으로 드실 건지 데쳐서 드실 건지 아예 먹지 않을 건지 이게 확실하게 구분됩니다. 이것은 동의나물입니다. 자, 제 곰취밭에 왔습니다. 나물밭이에요. 여기는 지금 뭐 풀솜대도 올라오고 참당귀도 올라오고 투구꽃도 올라오고 참나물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일주일 동안에 엄청난 변화를 일으켰어요. 자, 곰취가 올라왔습니다. 곰취가 올라오면 잎이 다 펼쳐졌죠. 이걸 보면 모릅니다. 여기 결각이 어떻게 생겼고 줄기에 자주빛이 묻어있고 이런 것은 지역에 따라 성장하는 환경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국화과 식물들 대부분이 잎이 올라올 때 자, 뒤로 말려서 올라옵니다. 요거는 앞이 아니죠.
뒤로 말려서 올라옵니다. 이렇게 뒤쪽으로 말려서 올라오는 게 확실하게 보이시죠? 요게 곰취하고 동의나물의 다른 점입니다. 앞이냐 뒤냐 이것만 구분하실 줄 알면 나물 중독사고 확실하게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이 곰취는 또 다른 곰취입니다. 제주도 쪽에서 한라산 지역에서 자생하는 곰취인데 제가 씨앗으로 번식시켰거든요. 맛은 없어요. 내륙의 곰취보다 맛은 없는데 번식 속도는 엄청나게 빠릅니다. 자, 보시면 잎이 좀 작고 동의나물하고 비슷하게 생겼을 거예요. 하지만 이 제주도에 자생하던 곰취도 밑에 쪽을 들여다보시면 이런 식으로 새싹이 올라옵니다. 새싹이 올라오는 거 보시면 여기가 앞이잖아요. 그죠? 잎맥이 있는데 앞이잖아요. 뒤로 말려서 이렇게 올라옵니다. 항상 어디에서 자생하든 어떤 식의 곰취든 곤달비든 이 국화과의 곤달비속 곰취속 식물은 뒤로 말려서 올라옵니다. 또 하나 보여드릴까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새싹은 밑에 쪽에 언제든지 올라오고 있습니다. 한 번만 올라오고 마는 게 아니고, 자, 이렇게 새싹 올라오는 거 보면 뒤쪽으로 말려서 올라옵니다. 그러다가 잎이 펼쳐지는 것이죠. 이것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다른 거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국화과의 식물들은, 이 국화과 취나물 속의 식물들은 박쥐나물도 그렇고 참취도 그렇고 병풍쌈도 그렇고 전부 뒤로 말려서 올라오다가 잎이 펼쳐집니다. 여기 또 다른 곰취입니다. 잎이 넓죠? 얘는 잎 날개도 잎 자루도 날개가 있고 굉장히 튼튼해요. 어떻게 구별하실 건데요? 보시면 새싹이 올라옵니다. 새싹 올라오는데 보면 뒤로 말렸잖아요. 여기 여기가 앞이고 여기가 뒤입니다. 뒤로 말려서 올라오기 때문에 어떠한 환경에 자라든 이 특징은 변하지 않습니다. 이것만 잘 알고 계신다면 봄철에 맛있는 곰취로 오인해서 동의나물을 뜯어서 생으로 섭취하고 응급실 실려가는 중독사고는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 어떠신가요? 주변에 나물 하러 다니시겠다고 하시는 분들 있으면 단톡방이나 뭐 블로그, 밴드에 알려주십시오. 앞으로 이런 영상은 없을 겁니다. 가장 쉬운 방법이 동의나물에 앞으로 말려오는 거, 곰취에 뒤로 말려서 올라오는 거, 이것만 구분하실 줄 알면 나물 중독사고 현저하게 떨어뜨릴 수가 있습니다.
유튜버들이 가져다가 이 동일한 영상을 만들으셔도 됩니다. 이 내용을 가지고 많이 많이 알려져서 나물 중독사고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좋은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들뫼곳간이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들뫼곳간입니다.